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시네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네. 동진쎄미켐,
매수가는요?
17,200원이요.
아, 비중은요?
20%요.
언제 사셨어요? 엊그제 그 강하게 움직였었는데.
네. 그 전에 좀 샀어요.
아, 그 후에 샀어요?
전에요.
아, 전에? 그럼 뭐 팔지 왜 안 파셨어요?
예. 별로 많이 안 올라갔는데.
많이 올라갔는데 17% 올라갔는데. 17% 올라갔잖아요, 그날.
아,
많이 올라가지 않았어요?
예.
이거 잘 모르시죠, 어머니?
네.
근데 이거 산 이유가 있어요?
아우, 저기가 좋다고 그래서 샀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텔레비 보고 좋다고 그러고 장래성이 있다고 그래서 샀는데.
그러셨구나. 주식은 <laughs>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좀 그 주식을 함에 있어서 어머니 잘 모르시죠?
예. 네.
그죠? 이게 잘 모르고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도 매수 매도는 할 줄 아세요?
네.
직접 매수 매수 하세요? 아니면 증권사를 통해서 매수 매수 하세요?
증권 통해서요.
전화해서 하시죠?
네.
예, 그걸 좀 물어보고 싶었었어요.
네.
어머니, 이 종목은 증권사로 전화해가지고 19,500원 되면 매도 걸어놓고 매일 19,500원에 팔 수 있게 해달라고 하면 19,500원에 걸어줘요.
예.
그때 팔면 돼요.
그럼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어머니 급하시죠? 빨리.
아니요. 안 급해요.
그래. 그 시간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어머니.
네.
그죠? 그 가격은 맞출 수는 있어도 그 시간까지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 한 명도 없어.
네.
그래서 주식에서는 항상 기대, 희망, 탐욕 버리라 그랬어요. 기대하지 말고 희망 갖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자.
네.
이 세 가지거든요.
네. 네.
이 자리는 그냥 증권사로 전화하셔서 어머니 19,500원 되면 팔 수 있게 좀 해주세요 라고 하고 그때 파세요.
네.
그 다음에 다음에 증권사한테 얘기할 때는 좀 이런 종목보다 좀 대형주 싼 거 좀 사달라 그러세요.
네. 네.
알겠죠? 이거 많이 올라간 거 사지 말고 그 대형주 중에 싼 것들 사서 난 기다리고 싶어요.
네.
이렇게 얘기해서 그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아셨죠, 어머니?
19,500원 올라갈까요?
예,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언제까지?
그거 저 모르는 어머니 자꾸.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어머니?
네, 얼마나?
그거 거짓말쟁이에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요? 언제 올라가요? 뭐 1개월 후에 올라갑니다. 2개월 후에 올라갑니다. 3개월 후에 올라갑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에요.
네.
일어날 일들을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똑같은 거예요. 내 운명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말해보세요. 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우리는 가격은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을 기다려야지 가격을 기다려야지 시간을 우리가 맞출 수는 없어요.
네.
이게 종목은 조만간에 움직여요.
네.
근데 그게 내일 움직일지 내일 모레 움직일지 일주일 후에 움직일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어머니. 맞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시간을 기다리면 돼요. 그래서 19,500원에 매도해주세요 라고 하면 돼요.
네.
알겠죠?
네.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자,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민수님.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SKC 코오롱 PI요.
매수가는요?
32,000원.
잘 샀네. 직접 사셨어요? 보고?
아우, 이거 작년 57,000원에 못 팔고 계속 갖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잘하셨네.
네.
그래도 잘 이겨냈네요. 그죠? 예? 비중은 몇 프로세요?
근데 이거, 네?
예. 비중. 예.
50%인데 수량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거의 매수가 위에잖아요. 조금씩 덜어내는 거 어떨까요?
이거 저 장기 투자하려고 했는데 57,000원까지 안 갈까요?
예. 장기 투자하다가 이번에 혼났잖아. 그죠? 무섭게 빠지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laughs> 자, 예.
근데 이제 폴더블폰이랑 또 전기차 배터리 내년부터 좀 수혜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예. 네. 저는 제 지론은 뭔지 아세요? 주식하면서 이 기준.
수익 났을 때, 네.
팔자. 팔아서 다른 종목 사자.
아,
왜 그러냐면 종목, 그래서 우리나라 장기 투자하기에는 되게 불안한 시장 중에 하나예요, 우리나라는.
예. 진짜 그냥 그지 같은 시장이에요.
어렵잖아요. 이번에 겪으셨잖아요. 그죠? 제가 장기 투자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수익 났을 때 찾아갔으면 고생 되게 않잖아요.
<clears throat> 네.
지금 1년, 2년이라는 시간이 거의 지나가잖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예, 힘들었죠. 근데 다시 올라와. 이게 리사이클이에요. 그래서 주식은 올라가면서 수익을 챙겨갖고 나와야 돼요. 알겠죠? 저는 지론이 그래요.
이건,
이 종목은 35,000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최근에 이게 35,000원 맞고 떨어졌잖아요.
아,
그러면 여기서, 예, 이 자리는 여기는 두꺼워요, 매물이.
36,000원.
그러니까 여기서 한 10% 팔고, 또 올라가잖아요.
네. 네.
또 4만 원 되면 팔고, 또 45,000원 이렇게 팔면서 가야 돼요.
아,
이 종목은. 사지 말고.
아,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비중을 늘리면서 수익을 챙겨가야 불안하지가 않아요.
아,
예, 주식은 심리전이 되게 강하거든요.
음. 아, 멘토님 말씀이 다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니까.
아, 그래요? 제가 주식 오래 해가지고 저 잘 알아요.
네. 아, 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제 36,000원인가 그제 가고서 또 이렇게 떨어지니까 막 또 힘들어요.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비중 올라가면서 손실 없을 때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음,
2년 내내 시장이 빠졌잖아요.
네.
근데 내 종목이 올라와서 수익을 내준다면 난 2년 동안 매매를 잘한 거야. 그지 않아요?
네.
맞잖아요. 다른 사람은 다 손해봤는데.
네, 그런 건, 네.
확정을, 예, 그러면 나는 잘 이겨냈어. 이렇게 대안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올라가면서 조금 조금씩 수익 챙겨가는 게 더 나아요.
음,
알겠죠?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좋아요.
네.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제가 볼 때는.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 이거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네. 네.
환경이라는 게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아무도. 그죠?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내 수익을 쌓아가는 거예요, 주식은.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는 내가 지금 많이 고생했는데 지금 수익이 좀 났어.
음.
그럼 10% 덜고 또 올라가면서 또 돌고 돌고 이렇게 해서 비중을 줄이면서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아셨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 4만 원 되면 한번 전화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선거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